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육일 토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도 아르피아 가서 장거리 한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지속주 쫙 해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몸풀기 할 겸 아르피아 트랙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날씨 좋은 날 아르피아 트랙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NU:RUN R 이십일 러닝워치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제가 이렇게 광고도 받게 되었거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 후기를 어, 이것저것 해서 찍어봤습니다. 요 러닝이 어떤 시계인지 한번 보고 오시죠. 뿅! 오늘 일 일차 NU:RUN 이십일 테스트하는 날이었고요. 제가 거리를 항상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갔다 오면 팔 킬로미터다, 오 킬로미터다 이렇게 다 기억하고 있는데, 그 시계도 지피에스 크게 튀는 거 없이 잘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조작하기가 정말 쉽고요. 한국에서 만든 느낌이라 한국인에 최적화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어저께도 핸드폰이랑 연동해서 알림들이 잘 오나 했는데 즉각 즉각 바로바로 오기 때문에 러닝워치로도 사용이 가능하겠고 일상생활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일차 보이스캐디 NU:RUN R 이십일 착용입니다. 이 스트랩이 다섯 가지가 있어서 오늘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 계열의 주황색 스트랩을 차고 나왔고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세팅이 있습니다. 바로 달릴 때 페이스 화면이 꺼지지 않게 계속 유지하는 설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계에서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운동 들어가셔서 거기서 페이스 화면 항상 켜기 켜주셔야 이렇게 달리면서도 계속 화면이 나옵니다. 이 시계의 깨알 디테일은 달리면서도 오늘 몇 시인지 시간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여기 페이스가 있고 운동 시간이 있는데 그 위에 지금 현재 일곱 시 구 분 이렇게 꽤 작게 현재 시간이 나타나기 때문에 가민처럼 다시 뒤로 가거나 그리고 가서 현재 몇 시냐 볼 필요가 없는 장점이 있는 디테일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삼 일차 NU:RUN R 이십일 테스트하는 날인데요. 오늘은 형광 스트랩을 끼고 나왔습니다. 제가 일요일부터 지금까지 쭉 차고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일단 배터리가 가민만큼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요일 날부터 시작했는데 한 사 일 정도 찼는데도 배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무엇보다 요게 시계로 전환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까지 있어서 평상시에도 차고 다니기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트랙을 가서 테스트 해보고 또 후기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삼 킬로미터 질주를 마쳤습니다. 가민이랑 NU:RUN R 이십일 두 가지를 켜놓고 진행을 했었는데요. 확실히 트랙에 몇 번 레인을 지정해놓고 달리니까 어떤 게 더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가민이 한 백 미터 정도 조금 덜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상 삼 일차 트랙의 마침이었습니다. 오늘도 러닝은 NU:RUN R 이십일이랑 같이 합니다. 제가 어느덧 사 일차 요거를 이제 차고 나왔는데요. 오늘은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일상생활에서도 러닝하면서도 트랙에 달리면서도 여러 가지 방안으로 사용했는데, 제가 생각한 장점은 일단 가성비가 좋다, 이런 생각이 들고, 기존에 애플워치나 갤럭시워치 배터리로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봤을 때는 완전 강력 추천 드리는 상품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에서 만들었고 한국에서 달리는 러너들 분들께서 고민하시고 개발하신 제품이라 그런지 지피에스, 에이에스 이런 것들이 잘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점에선 저는 가장 큰 점수를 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조작하는 법이 또 엄청 심플하거든요. 큰 화면에서 탁 보여지기 때문에 탁탁탁 running 버튼 안에서 요 시계 안에서 대부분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어, 조작하기도 괜찮아서 어려움이 좀 덜하다 라고 느끼는 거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엔 어, 단점 아닌 단점은 지피에스라든지 심박수, 페이스가 가민에 비해선 좀 다르게 나오는 점은 있습니다. 근데 가민이 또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한 얼추 거리로 달리긴 하거든요. 그러면 어, 이 정도? 맞네? 딱 요런 느낌이 들고, 가민과 페이스랑 심박수는 조금 다르지만 그다음 내가 마지막 완료하고 탁 눌렀을 때는 또 얼추 비슷하게 맞긴 합니다. 그리고 아쉬운 건 요건 이제 가민은 챌린지와 소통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아쉽게 누런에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 점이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드는 러닝워치입니다. 이상 뉴런 알 이십일 러닝워치의 후기였습니다. 사용해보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어, 포지션은 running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분들, 그리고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와 배터리가 심하게 달다 이러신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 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 동네 구독자분과 같이 잠깐 running을 하거든요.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running 초보자 이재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매번 제 영상을 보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더 항상 힘이 납니다. 오늘 몇 킬로 달리십니까?
아, 십 킬로미터. <laughs> 일단 십 킬로미터.
구독자분과 오 킬로미터 부근에서 이제 반갑게 인사 나누고 중간에 지나가면서 파이팅 파이팅 외쳐드리면서 running을 할 생각입니다. 저는 주로 트랙에 나오면 이 끝 라인을 이용하는 편이에요. 너무 안쪽으로 돌면 스피드도 빨리 뛰어야 되고 무엇보다 왼쪽 무릎이 조금 안 좋다고 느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회전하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좀 회전을 크게 해서 왼쪽 무릎에 데미지를 최소화시키려고 합니다. 십 킬로미터 정도 돌고 두 번째 페이스메이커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분들이랑 같이 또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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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오늘 몇 킬로 뛰십니까?
네, 오늘 세 시간 주 네, 엘에스디입니다.
와우, 나이스인데요. 요 코스가 또 있나 보네요, 여기 트랙에.
네. 아, 네. 그 트랙만 뛰면 좀 지루하잖아요.
네.
그래서 트랙만 돌지 않고 이 외곽으로 한 바퀴 돌고 트랙까지 들어가면 딱 일 킬로미터.
네.
네, 그래서 트랙보다는 조금 더 신선하게 좀 이렇게 달리는 리프레시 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아, 그거 좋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시면은 그늘이잖아요.
어, 맞아요. 저 반대쪽에 햇빛이더라고요.
예. 어, 아르피아 지금 진짜 뜨겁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잠깐 뜨겁고 여기서 좀 아이싱하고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제 달리는 코스입니다.
어, 좋다.
그래서 오늘 네, 작심하루님하고 같이 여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아니, 파이팅!
파이팅!
십삼 킬로미터 running을 했고요. 이렇게 물 한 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페이스 러너와 안녕을 하고 이제 저 혼자 뛰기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십팔 킬로미터 뛰고 있었고요. 일단 running 클래스 분, 구독자분 많은 사랑으로 또 이렇게 힘나서 달리고 있고, 오늘 중간중간 팀밥이라는 running 클래스 분들이랑 인사도 나누고 용숙이 클래스랑 사진도 찍고 여러모로 재밌는 경험을 많이 한 running이네요. 이런 것 때문에 저도 계속 뛰고 나와서 인사드리고 웃고 운동하는 것 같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야, 날씨 진짜 찐다 쪄? 저는 또 시원할 줄 알고 오늘 여섯 시부터 나왔는데 지금 엄청 뜨겁네요. 이건 그리고 오늘 구독자분이 사주신 포카리 잘 먹겠습니다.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페이스 오삼삼 평균 페이스로 잘 지속해왔고, 오늘 날씨와 컨디션을 보니까 위험할 수도 있어서 제 편한 페이스로 쭉 뛰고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딱 트랙에서 달린다는 마음을 먹었을 때 와, 지루하게 어떻게 뛰냐 싶었는데 막상 또 나오니까 구독자분들과 팀바 다 같이 뛸 수 있는 러너분들이 계셔서 또 이렇게 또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나오십시오. 그리고 너무 큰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달리십시오. 그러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맞는 훈련법인지 정확하게 맞는 훈련인지 노동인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방구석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너무 많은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나와서 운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한 바퀴 돌면 제가 생각했던 이십오 킬로미터 딱 완주를 하고요. 아, 진짜 덥다. 아마 공주 마라톤 날씨는 지금 이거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덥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아, 역강이지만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오사일 페이스로 이십오 킬로미터 완주를 했고, 그리고 뉴런알 이십일은 오 분 삼십오 초로 이십오 킬로미터 마무리했습니다. 아, 이제 쇼타임. 어. <coughs> 아, 대박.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